시편 오 편. 오 주님, 제 말에 귀 기울여 제 탄식 들어주소서. 나의 왕, 나의 하나님, 제 탄식 소리 들으소서. 저의 기도를. 아침에 주님 들으시니 제 기도 올리옵니다. 주님의 진노 타올라 주께 두려움 없는 악인 소멸되리라. 주님 오만한 자 싫어하시니 주 앞에 서지 못하리라. 주는 거짓말하는 모든 자, 영광의 주님 무시하는 자 멸하시리라. 주님 풍성한 인자하심 결코 끊임없으리니 주님의 집에 들어가 경외함으로 주님 앞에 경배하리라. 경외함으로 주께 가오니 오 주님, 대적 인하여 주의 의로 날 이끄사 제 앞에 곧은 길 만드소서. 의로우신 주님, 저들 짓거림 진실 없고 파멸과 죽음 탐닉하니 목구멍 열린 무덤 같고 그 혀는 아첨 거짓말을 토할 뿐이라. 저들 불경죄 정죄하시며 제 꾀에 빠지게 하소서. 그 허물 기억하시며 배역한 자들 쫓아내소서. 주님 앞에서 주께 합한 자 모두 함께 즐거워하게 하시며 주님의 이름 사랑하는 모든 자 보호하시리라. 주님께 감사. 원수가 우릴 공격해도 은혜 방패로 막으시며 의인에게 복 주시고 사랑으로 보호하시리라. 주님께 감사.